Finally, finally. How are you?
Next 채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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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veryone's so like curious about you.
Oh, really?
So, so the ingredients are much bigger, like.
Yeah, yeah, normally it's a bit bigger, yeah.
아, 여기 있다.
It's chopped
음.
원래 해먹는 게 밥, 계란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by like this.
어, 맛있겠네요.
약간 덮밥처럼.
어, 맞아요.
음,
음.
이렇게 먹는데 제가 작을수록 되게 단맛이 강해져가지고 엄청 작게 잘라서
음.
아.
했는데 아, 모양이 좀 안 나는 거예요.
아니요, 근데 보기에 되게 먹음직스러워요.
아, 그래요? <laughs> 괜찮아요?
네. 제일 궁금했어요.
아, 진짜요?
네, 처음 상차려 보셨을 때.
아, 그래요? 아, 음, 아, 우선은 딴 걸 한번 보여줄게요.
약간 저게 강된장 같기도 하고,
Mm, just with chicken also.
Oh yes,
Yummy, yummy.
약간 그런 느낌?
오, 그 개념으로 가도 되겠다.
that looks good.
네.
With chicken also.
아, with chicken.
Mm.
음.
Or with rabbit. In Spain, with rabbit also.
아.
음,
Also good.
In Spain, there are many cuisine of rabbit from
So it's like this. Yeah, yeah, yeah.
음,
Actually, <clears throat> paella has rabbit, yeah.
By bias?
음,
아.
Spain in Latin is called Hispania.
España.
Hispania, like H I,
España. 아.
음, 음.
Hispania, and it means land of rabbits.
아.
어, really?
Oh,
So, because there
어, 처음
아,
were, when Romans arrived, they saw many rabbits, you know,
알았어요. 아, 아, yes.
맞아.
<laughs> I
음,
그래서 그래서 마을 사이에 이렇게 도로 이렇게 달리면 우리는 막 멧돼지 보고 뭐 고라니 보고 또 뭐 있지?
guess, so they call it.
멧돼지.
고양이 보고 이러는데 거기는 토끼
네.
반달가슴.
지나가요. <laughs> 토끼
어,
어.
엉덩이 뭐 이래. 어.
오,
어,
Mm.
아무튼 이거를 좀 크게 만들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굵직굵직.
명태도 약간 좀 크게 만들면 어.
어,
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약간 좀 있어 보여서 이렇게도 다시 한번 해보려고요.
예.
이거는 그러면 찌는 건가요? 아니면 볶, 볶는 거예요?
볶아야 돼요. 오래 볶는 거예요, 다.
음,
Mm.
그래서 채소가 물러지고 토마토가 걸쭉해질 때까지.
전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 진짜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해볼게요. 그냥 공간이 허전하진 않아요?
허전하진 않.
네, 네.
어...
What's that?
어? So I feel somehow empty.
Ah, really?
음,
음.
I think since you put the bookshelf, it looks much better.
음, yes, yes.
야, 책장이 없었을 땐 좀 뭔가 허전했었는데.
음. 완전 완전.
Mm.
처음에 이 책장이 그 render로 봤을 때 너무 답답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어 이거 여기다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오히려 진짜 해보고 나니까 이게 들어가야 좀 자 보이는구나.
어, 가구들이 또 많은 게 아니니까.
음,
그니까. 그래서 나는 이렇게 허전했는지.
그리고 이게 여기가 층고가 좀 높잖아요.
맞아요. 이쪽, 아, 밖에는 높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게 약간 답답하지 않고,
음, 음,
음,
그리고 좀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이렇게 좁은 느낌이 아니고 약간 탁 트여 있는 느낌이랄까?
다행이다. 그래요.
네,
어.
진짜 거실 같은 느낌.
그게 한 이, 삼십 센티미터여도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음,
어, 맞아요.
음.
음.
페인트하는데 힘들었어요.
어, <laughs> 너무 높아가지고.
그렇겠네.
맞아.
또 약간 뭔가 텍스처가 이렇게 있는 느낌이 거칠거칠한 게
맞아요. 채원 소장님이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아, <laughs>
손목이 나고.
조명이 이렇게 때리니까 또 약간 돋보이잖아요.
맞아요.
네.
음,
진짜 이 주 했나? 채원?
The, this part is super
이주.
이 주?
smooth.
응.
Yeah,
I mean, it's rough, but you made it very flat.
yeah.
다들 여기 진짜 좋아해, 이거.
어, 그러니까요.
어,
<laughs> 방금도
음.
이거 진짜.
아까 그, 그거 물어보고 있었어요.
어,
어,
이거 어떻게 했냐고. 제품 뭐냐고.
어. 그니까.
음.
역시. 아니, 그리고 채원이가 처음에 렌더링으로 주방만 이렇게 높게 하자고 하는데 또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 맞아.
음.
어, 이거, 어, 갑자기 막 동공지진 하면서 아, 이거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하다가 저도 디자인을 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를 믿었을 때 결과물이 좋다는 걸 아니까 그래, 채원이를 믿어보자
음. 아,
음, 맞아.
하고 이제
어,
전문,
그니까.
믿었는데.
전문가를 믿어야 된다.
맞아요.
아.
그래, 우리 약간 디자이너들이 다른 영역의 디자이너들 거- 터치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뭔지 아시죠? 어.
진짜.
어, 맞아요.
음. 그걸 알, 알고 있으니까.
왜냐면, 어, 내가 괜히 저- 개입했다가 뭔가 망할 거라는 그
어, 어, 그니까. 그래서 이거 개입해서 낮아졌으면 망했고 또 뭐 있지?
감각이 있었어.
또 뭐 있을까?
그래.
이 책장도 내가 옆으로 붙이자고 그랬는데 이쪽에 해가지고 채워 보이고.
거의 다, 아, 맞아, 책, 맞아, 책장이 거의 다 존중이 돼가지고 <laughs> 나는 너무 좋은데,
음.
음.
어,
어, 아니 그랬나? 태클을 많이 걸어가지고 <laughs> 이건 안 되는데 이러면서.
그, 아, 그러니까 약간 뭔가 이게 변수들은 좀 있었는데, 근데 최종적으로는 거의 다 약간 처음에 생각한 그대로 거의 다 돼가지고.
음.
맞아. 그러네.
Kind of.
조명도 원래 구 떨어지는 게 저거 눈 부실 텐데 약간 <laughs>
음.
음, 맞아, 맞아.
이래가지고 걱정했다가 채원이가 어, 안, 안 눈부실 것 같은데 이래서 그래요.
<laughs> 고집이 좀.
<laughs> 어, 채원이 고집 있어요.
맞아.
네.
근데 막 난 저번에 댓글 중에 막 뭐 칸유엣에 가면 뭐 두 개의 다리 있다 막 그 표현이 너무 되게
아, 아 맞아.
어.
좋았어.
시적이어가지고 되게 어 말을 되게 예쁘게 하신다 <laughs>
아, 아,
음.
맞아.
생각했었는데.
이 조명 칭찬을 저도 하긴 했거든요.
조명이요.
어제.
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조명들 보면서 되게 요즘 약간 되게 좀 좋은 카페들 가면 약간 미, mid-century 스타일로 해가지고 되게 엄청 고가거든요.
맞아. 음.
근데 조명이 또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그냥 쉽게 넘기고 하는데 전 저거 보고 아, 이 조명 도대체 얼마짜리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laughs> 이케아에서 샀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이 이케아냐
이거, 이거?
네, 되게 요거뿐만 아니라 저 안쪽에 막 약간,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이거? 이거는 이케아에서 산 거.
아, 그거요.
조명, 예.
그치. 그거 제가 골랐어요.
그거는 네이버에서.
아, 그래요?
오.
아, 있는 것도 그렇고 안방에 있는 것도 조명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요.
예.
어. 거의 황동 포인트를 잡아줘가지고.
그러니까 황동 포인트에다가 이렇게 한 게, 예.
그니까 되게.
아이고, 추워서 어쩌노.
그래, 간밤에 좀 추웠겠다.
아니, 아니, 드, 그냥 들어가 있겠죠. 뭐, 열어보자.
음. 오, 몸이 좀 젖었네. 음.
여기가 토끼고 괜찮네.
어, 보호수가 있어.
어. 음. 이런 작은 고추는 먹으면 진짜 맵겠다.
베트남 고추.
이런, 이런 느낌. 이거 베트남 고추일까?
베트남 고추는 아닌 것 같아.
그치. 길다란 애들도 있는 거지.
음.
어,
아직 좀 덜. 근데 확 어떻게 이렇게 노, 빨갛게 벌써 익었지?
어, 못 봤네.
예, 언급을 언급을 할 걸 그랬어.
오늘이, 오늘이 그 개천절이잖아.
음.
그러니까 또 의미가 있지.
Rosemary, uh, oregano, oregano, that?
아, 오레가노. That, that one.
Yeah, and lavender.
아, 라벤더. 아,
And this thing is growing so crazy. Uh, it's just the king. It's just flower. Uh, flower that
아, flower.
아.
crazy. Yeah. Oh, basil. Uh, basil, yeah, yeah. Oh, basil.
바질이야?
Oh, yeah, yeah.
어,
So big.
<laughs>
This also basil, purple basil.
어, 아,
Yeah. You harvest like the top only, and then it keeps growing everywhere.
음.
But it's it's actually
음.
I can smell the scent.
There is uh, this is fire. Yeah,
음.
아,
Here there was tomato before, uh, many
아, right.
음.
tomato, but it finished already.
아, 예.
Too cold now.
In the summer.
Yeah, summer. Yeah. We have 두더지.
바질 향이 나네.
그러니까 바질 향이 나네.
어.
Oh, here there is 두더지. 두더지가 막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
아,
아.
So annoying. <laughs>
아, e- even though there is uh kind of strong wall,
Yeah, this is uh, Can I try? Yeah, yeah. Uh, it's quite strong.
oh, it, it smells really strong.
Oh, yeah. When you touch, it smells uh, very strong.
먹어보고.
Eh? <laughs> Taste.
음, wow, it's strong.
음.
Mm. Good. You can just throw here.
It feels like I'm
Brushing your teeth.
brushing the
<laughs> uh,
음, 진짜 상쾌하다.
uh, you see some mushrooms here?
어,
Because it's so humid.
Mushroom. 아.
Yeah.
<laughs>
So, uh, I don't think so.
Can you eat? Can you eat it?
<laughs>
You wanna try? <laughs> Uh, 부추? Pepper? 부추?
아, 부추.
부추. And uh, this is the one you the international sign of pallets.
음.
Oh, and these ones come from Poland.
아,
And this H T means means uh, heat treated.
아, 히치.
So it's treated with heat, not not with chemical.
Heat treated. 아. 아.
So the only place I found this was in Busan.
Oh, okay.
So I wanted to visit Tomyo and Geoje, so I took the chance and everything.
아.
It was quite cheap, like 칠, 칠천 원 per one.
So,
Oh, really?
아,
Yeah. So 오만 원, everything.
오.
But delivery, if I wanted them to bring, delivery was 이십만 원.
<laughs>
<laughs> So I said, I go, don't worry. <laughs>
아.
제첩, 재첩국인데 이국적인 맛이 난다.
음.
음.
음, 이거 맛 진짜 맛있는데?
야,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역시 한국 사람은 국이 있어야 돼.
이거 뭔가 특허를 빨리 내야 될 것 같은데? 누가 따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빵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음.
그렇죠. 아, 이런 시장 상품 처음 봤지.
매화송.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말 하동 사람 윗말 구례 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장을 펼치네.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고구마.
전라도 쪽.
아, 물을 아,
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물이 많이 들어가요.
아,
물이 많이 들어가. 그래야 얘가 촉촉하게 이걸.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세 가지가 들어가죠. 첫 번째 물 많이. 두 번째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촉촉하게 익으면, 익으면 자, 소금 간을 합니다.
아,
음, 소금. 자, 소금 간을 해. 그런 다음에 우리 손님들, 어, 주부들이 맨 마지막 나물 무쳐 먹을 때 맨 마지막에 넣는 게 참기름이나 들기름. 이게 효능이 좋아지죠.
음,
고혈압, 당뇨, 혈액순환, 항암작용까지. 그래서 효능도 좋아지고 맛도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참기름이나 들기름 넉넉하게 넣으면 좋아요. 그렇죠. 소금 넣고, 에?
아.
소금 넣고. 아이고, 에, 멀리서도 잘 긁고 계셨네. 자, 여기서는 내가 참기름 소금장을 발라드릴게요.
와, 기가 막히네.
각설이가 왔네.
딱 손에 가위 재도 뭔가 좀 많이 바뀌긴 했다.
줌터의 건물과 닮은 줌터 콜룸바 느낌 나는 이 건물.